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조목조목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이유에 대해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에 멸망하지 않는다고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가증한 일 때문에 멸망했습니다. 이 사실은 매우 중요한 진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이라는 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 죄가 없는 거룩한 곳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거룩함이 유지되는 성전에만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거룩함이 유지되는 교회에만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거룩을 잃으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루살렘과 같이 모든 죄악이 존재하는 곳으로 변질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심판하시기 전에 그들의 죄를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를 보내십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를 알게 하는 목회자와 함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죄를 합리화하거나 중요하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목회자와 함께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외치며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심령의 골수를 쪼개듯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더 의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는 일과 고난과 핍박이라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죄의 무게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죄의 무게를 경험한 우리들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십니다. 여러분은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죄의 무게를 얼마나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회개해야 한다고 말하는 마틴 루터의 말을 기억하십시오. 자신의 죄의 무게를 경험하는 만큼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신앙의 선배들의 말을 기억하며 자신의 죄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